회복탄력성 내용은 대부분 뇌하고 심리 얘기고 나의 뇌를 리모델링하는 겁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연이 뭐 오염돼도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잖아요. 시간이 되면, 지나면. 사람도 회복 탄력성이 내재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세팅이 그렇습니다. 우리 뇌 회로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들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 1시간 반, 두 시간 내에서 나의 뇌를 잘 활용해서 나의 이 위기와 역경에 대한 회복 탄력성의 수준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을 첫 번째 진단을 할 건데 아, 충격 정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홈스라이라는 그 미국의 정신과 의사가 사람이 받는 스트레스의 리스트들을 적고 그 충격 정도를 적었어요. 어떻게 하냐면 제 걸 적었네. 최근 이 년 동안 겪었던 거 있으면 이 체크만 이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그 숫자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이 분이면 할 수 있어요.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복수로 내가 겪었던 것들만 있으면 체크해 보세요. 다 되셨나요? 자, 백오십 점 미만 더해서 손 한번 들어보세요. 통계를 봐야 되기 때문에. 세 분? 세 분 다 드셔야 돼요. 백오십에서 삼백 사이. 만성에서 학원 선생님도 쉽지 않습니다, 인생이. 삼백 점 이상. 어. 끝나고 저하고 좀 <laughs> 얘기. 음. 어, 백오십 점 미만 누구 계셨죠? 아, 예. 괜찮습니다. 축복드립니다. 다 보면 다 있어요. 어떤 사람의 인생은 야, 왜 이렇게 평탄하냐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이 검사를 해보면 왜 하냐면 어떤 메시지를 드리려고 하냐면요. 요거야. 아까 위기와 역경에 대한 관점 전환을 하라 해서 제가 위기와 역경에 대해서 첫 번째 드리는 관점은 인생에, 나의 인생의 위기와 역경 시련을 나의 삶의 디폴트 세팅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나만? 왜 나만 이런 어려운 일이 생겨 하면은 솔직히 극복을 못해요. 여기 계신 분들도 경미하거나 아니면 좀 많기는 하지만 인생의 위기와 역경의 순간은 삶을 살면 누구나 찾아오는 겁니다. 석가가, 부처가 얘기를 했죠. 부처님이 얘기했죠. 인생은 고라고. 그래서 그냥 밥상에 된장찌개 김치 차려 나오듯 내가 삶을 살면은 예기치 않게 찾아오는 배드 뉴스들을 그냥 그거는 자연히 세팅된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을 더 편해요. 내가 뭘 잘못해서 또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는 생각 자체가 개인을 되게 힘들게 합니다. 되게 중요한 관점이에요. 여러분들의 그 학원에서 보시면 이 선생님들 중에서 이 높은 사람 있으세요? 주변 한번 좀 살펴보세요. 나의 원장님은 아, 유리공 같아요? <laughs> 나의 주변 선생님들은 내 강의 뭐 가끔 아이들이 이제는 줄어들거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시고 반응하셨는지 보면 높으신 분들도 있었을 거고 낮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높은 사람이 많을까요? 낮은 사람이 많을까요? 네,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선천적으로는 진단을 해보면 회복 탄력성이 낮은 그룹, fragile 그룹이 더 많습니다. 두 배 많고 기본적으로 내재된 높은 수준의 회복 탄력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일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후천적으로 분명히 개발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솔루션들을 얘기할 겁니다.